네, 또 밴드가 같이 하는 또 매력이 또 넘치죠. 제 돈을 많이 벌어야겠어요. <laughs> 네, 너무 좋네요. 혼자 할 때 기분이랑 또 같이 이렇게 소리를 채우는 기분이 너무너무 행복해요. 다음 곡은요. 곡 설명도 안 드렸네. 낯달이라는 곡이랑 그리고 아직 발매되지 않은 비가 오는데라는 곡을 이어서 들려드렸고요. 네, 이어서 제가 또 들려드릴 곡은 이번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곡인데요. 사실 이 곡을 <laughs> 라이브 하기가 굉장히 부담이 이만저만이 아니거든요. 네. 이 곡에 대한 녹음 에피소드가 있는데 보컬 녹음하는 날이었어요. 한 프로를 다 썼는데 한 프로가 3시간 반이었거든요. 완성이 안 된 거예요. 그래서 꾸역꾸역 어떻게 완성을 해가지고 집에 가서 들었는데 이게 또 기분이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어쩌나, 이제 시간도 없고 돈도 없는데. 그래서 <laughs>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으니까 이게 최선이겠지, 이게 내 그릇이겠지라고 생각하면서 받아들였거든요. 근데 그 다음 날 또 보컬 녹음 다른 곡이 잡혀 있었어요. 그때 제 친구인 아소리가 와서 저를 디렉을 봐줬는데 정말 혹독하게 저를 디렉을 시키는 거예요. 그래서 하다 하다가 나 좀 포기해달라고. 네. <laughs> 네, 나 좀 포기해주면 안 되겠니? 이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안 돼, 안 돼. 그래서 그 곡을 완성을 했는데 그 다음에 부르는 곡들이 그냥 술술 굴리는 거예요. 네. <laughs> 연습이 중요한 것이었다. 네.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요. 아소리한테 고맙고요. 네. 사소한 이야기 들려드릴게요.